자, 오늘 본문 말씀은요, 역대상 24장 말씀이고, 여러분 기억나는 내용이 뭐 있습니까? <laughs> 우리가 열심히 읽긴 읽었는데 뭐 제비를 뽑았다는 거 정도? <laughs> 그리고 이게 뭐 친숙하지 않은 많은 이름들이 거기에 쭉 기록되어 있는데요. 지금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역대상 22장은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 드리는 그러한 헌금에 대한 그런 하드웨어적인 그러한 것들에 대한 헌신을 기록하고 있고요. 23장, 24장, 25장, 26장, 23장에서 26장까지는 소프트웨어. 그럼 그 성전 안에서 그들을 섬기고 봉사하고 헌신할 그러한 레위 지파, 레위 자손들에 대한 계보를 쫙 이렇게 쫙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억나십니까? 그 성전을 다윗이 지금 선발한, 나이가 먹어서 늙어서 죽기 전에 다윗이 선발한 사람이 몇 명이었어요? 레위 자손 20세 이상의 사람을 3만, 예, 뭐 중요하지 않아요. 뭐 그냥 몰라도 괜찮아요. 3만 8천 명을 뽑습니다. 3만 8천 명을 뽑아서 그들을 이제 다 이제 사람들을 분배하고 분리하고 사람들을 리더로 세우고 하나님의 그 성전을 잘 이렇게 감당하고 담당할 수 있도록 이렇게 요청을 하죠. 요구를 하죠. 자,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오늘 역대상 24장은 누구의 계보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나요? 아론. 여러분, 아론 유명한 사람입니다. 아론, 여러분 모두가 알고 있는 그 사람이 틀림없습니다. 누구죠? 모세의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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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예, 예, 모세 형. 그 아론에게는 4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그 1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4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4명의 아들들이 있는데 근데 이제 2명이 미리 죽어요. 여러분, 아론의 자녀들 나답과 아비후가 혹시 왜 죽는지는 아십니까? 자, 예, 그렇습니다. <laughs> 틀림없습니다. 그것 때문에 죽어요. 이따가 제가 조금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그 2명이 먼저 죽어요. 자식도 없이 그냥 일찍 죽어버려요. 참고로 이 2명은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고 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일찍 죽어요. 그러니까 그 나머지 2명, 그 엘르아살과 이다말, 그 엘르아살을 통해서 그 아래 우두머리를 16명을 뽑고 이다말 자손들을 해서 8명씩 뽑아요. 예, 그래서 이제 24명 그 제비를 뽑아서 이제 24 지파를 뽑고, 그 다음에 엘르아살 자손 중에 16, 그리고 저 이다말 자손 중에 8, 이렇게 해가지고 24명을 이렇게 세운다. 그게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24명들에 대한 이 이름들이 뭐 제비를 뽑아서 차등 없이 나누고 쭉쭉쭉쭉쭉쭉 그 이름들이 등장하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우리가 오늘 이거 뭐 다 나눠볼 수는 없으니까요. 우리가 1절부터 쭉 차근차근 이게 앞에 쪽에 우리가 함께 나눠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이 된 사건이 이제 1절과 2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아론의 아들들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이 있는데 나답과 아비후가 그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었어요. 이게 도대체 어떠한 사건이냐? 성경을 한번 찾아주시겠습니까? 레위기 10장 1절과 2절. 레위기 10장 1절과 2절입니다. 레위기 10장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 이제 이 제사장들이 죽는 그 죽음의 동기가 이제 쭉 나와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자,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 오호, 여기 나왔네요. 레위기에 나와요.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가 아니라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제사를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을 했어요. 그랬더니 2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서 그들을 삼켜서 그들이 타 죽었어요. 왜 죽었어요? 잘못된 제사를 드리다가 죽었어요. 그럼 이제 우리는 이런 말씀을 보면 어떠한 적용을 하게 됩니까? 아, 제사를 드리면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제사를 드리지 말아야지. <laughs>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제사를 드리지 않으면 더 큰 재앙이 우리 앞에 펼쳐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아, 올바른 제사를 드려야 되는구나. 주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를 드려야 되는구나 라는 교훈을 얻어야 매우 정상적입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그 두 명이 일찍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 제사장 직분을 누가 담당합니까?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을 다른 곳에서 뽑지 아니하고 그 동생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제사장으로 택하여 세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엘르아살과 이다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자신들은 왜 제사장이 되었습니까? 그냥 선택에 의해서예요. 자신의 뭐 의로움이나 나의 뭐 막 그만큼 뭐 잘하고 뭐 잘나서가 아닙니다. 참고로 그의 아버지 아론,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습니까? 안 좋은 사람이었습니까? 네? 거시기 하죠. 좀 이게 대답하기가 거시기 하죠. 예, 왜요? 예, 모세가 40일 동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올라갔을 때 예, 모세가 없네? 그래가지고 금신상 만들고 막 또 제사하고 예배하고 했던 그런 장본인 아닙니까? 예, 아버지가 그런데 우리 자식들은 믿음이 어땠을까요? 예, 별로 안 좋아서 두 명 죽었어요. 두 명 먼저 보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또 그 두 명을 택해서 세웠어요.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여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가 맡겨진 그 직분은 내가 뭐 이거 잘하고 내가 이거 잘나고 모든 사람들이 박수치고 칭찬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직분을 감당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자리 안에서 우리가 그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용하시는 사람들 한번 다 보십시오. 정말 훌륭하고 위대한 사람들만 다 모아놔서 사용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택하여 그 자리에 올려놓으니까 그러한 사람이 되더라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딱 그 세워주신 그 자리가 축복의 자리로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거예요. 하나님은 그럴 만하니까 그 사람을 그곳에 세웠겠지요. 그래서 모세가 그 자리에 선 거고, 그래서 아론이 그 자리에 선 거예요. 그러면 내가 그 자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사람이라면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발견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은요, 그냥 책임지지 못할 일들을 던져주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세웠어요. 그러면 그들을 세워놓고 야, 네 알아서 해라. 야, 네 못하면 니들도 형들처럼 죽는다. 이렇게 하지 않으세요. 그들을 세우시면 그들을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함께 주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측면에서 우리의 신앙생활 한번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많이 세워주시면 좋은 거죠. 왜요? 그곳에서 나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기 때문이죠. 그러면 주님께서 나를 세우지지 않으셨다면 이게 나 교회 가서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되게 감사해. 감사할 일이 아니죠. 그렇죠. 내가 그 주님의 도우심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감당할 일이 없다는 겁니다. 그만큼. 그러면 우리가 돌아볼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그 도우심은 어디에 있어요? 사역의 현장 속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자리, 내게 맡겨주신 그 자리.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주신 곳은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신앙생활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믿음을 가지고 내가 누군가를 가리키거나 나누거나 전달하거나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의 현장이 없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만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일 수 있어요. 그냥 내가 편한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만큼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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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의지 안 해도 돼요.
그냥 이거 하면 돼요. 괜히 더 많이 하면 귀찮아지고 힘들어지고, 누구는 뭐 이렇게 제사장 하다가 그냥 죽던데 뭐 이럴 수가 있어요. 아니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삶 우리가 살고 싶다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발견하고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 한번 그 마음을 가지고 한번 교회에 와보십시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일을 맡겨주실까? 그 기대감을 가지고 교회 곳곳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그러면 내 눈에 띄는 게 반드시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왜 반드시 있냐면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각자 다른 재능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아우, 이걸 왜 이렇게 했나요? 그거 봉사하시면 됩니다. 그게 모두가 보는 게 아니에요. 내 눈에만 보이는 거예요. 예, 우리 교회 그 색채를 전공하신 손혜연 집사님 계세요. 손혜연 집사님, 우리 현수막 디자인도 해주시고 매일매일 이 교회 그 등 있죠. 천장에 매달려 있는 그 등의 색깔을 바꿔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올 때마다 새로운 거예요. 뭔가 이제 오늘 노란색, 파란색 이런 거 있죠. 내일 오면 달라져 있을 거예요. <laughs> 매일매일. 예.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 우리는 뭐 여기 뭐 조명이 있어? 이렇게 그런 재능이 없는 겁니다. <laughs> 근데 내가 색채를 연구한 사람은요, 왜 이거를 이 색깔을 했지? 왜 저걸 저 색깔 했지? 내 눈에 보여지는 거예요. 그럼 그거 봉사하시면 돼요. 아우, 여기 왜 이렇게 더러워? 그거 청소하시면 됩니다. 내가 치우지 않으면 누구도 치우지 않습니다. 아, 왜 이렇게 의자가 비뚤비뚤 그래? 그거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를 기대함으로 나아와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재능이 엄청 많다는 걸 느낄걸요. 내 눈에 불편한 것들 다 내게 주신 재능인 줄 믿습니다. 예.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보고, 아우, 교회가 왜 그 모양이야? 아우, 저 여기 어떻게 사람만 많지 여기는 이런 거 하는 사람도 없어. 그거 하시면 됩니다. 예. 왜냐하면 그것을 우리 모두가 느끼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면 내가 그거 어떻게 합니까? 그거 하면요, 내가 그거를 하면 그 맡겨진 일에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니까요. 힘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우리가 늘 발견하고 그 재능들을 늘 이렇게 찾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2절 말씀으로 돌아가면요. 자, 나답과 아비후가 그가 아버지보다 먼저 죽어요. 그래서 엘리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이 됩니다. 자, 나답과 아비후가 왜 죽었습니까? 네? 제사를 자기 마음대로 드려서 그렇죠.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 예배를 드리지 말자 이렇게 교훈을 삼으면 안 됩니다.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려고 제사장 삼았을까요? 아니면 그들에게 복을 주시려고 제사장 삼았는데 그들의 잘못으로 죽음을 당했을까요?
복을 주시려고 했겠죠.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면 복, 하나님을 버리고 무시하면 심판. 그렇죠? 아주 간단해요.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면 축복, 예, 복. 하나님을 버리고 무시하면 심판입니다. 자, 그러면 왜 이 동생들을 세우셨을까요? 왜 이 동생들을 세우셨을까요? 가장 먼저는 뭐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요. 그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여서 얻게 될 그 복을 다른 사람에게 미루어준 게 아니라 그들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3절 말씀 한번 볼게요. 3절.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다. 그래요. 그들에게 맡겼습니다. 자, 그러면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세운 이유가 무엇일까? 제가 이렇게 생각해 봤는데요. 세 가지를 생각해 봤는데, 첫 번째, 아버지가 대제사장이에요. 아론. 그리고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이 제사장이에요. 비록 좀 일찍 죽긴 했지만, 그러면 그 동생들은 세상 누구보다도 제사장의 직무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계속 봐왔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끼리끼리. 목사님 자녀들 있어요. 그러니까 뭐 부모님이 목사님인 자녀들은 보면요, 반사역자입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님 입장에서 교회를 보았을 때 보이는 것들이 10개라면 목사님 눈으로 봤을 때 교회에서 보이는 것들이 20개가 아니라 100개는 돼요. 그러니 그 자녀는요, 그 부모님, 우리가 예를 들어 민재 미나만 보아도 굉장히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엄청난 <laughs> 부담감을 가지고 이렇게 뭐 이러한 이제 교회 뭐 불을 꺼라, 뭐를 와라, 뭐를 치워라, 뭐를 해라. 괜히 뭐 그냥 애들끼리 놀 수 있는데 애들은 괜히 혼나요. 왜? 아버지가 목사라는 이유로 이거 당연히 이런 걸 해야지. 왜요? 그냥 하는 거야. 예, 그런 게 어려서부터 당연시화돼요. 근데 평신도의 자녀분들은 그런 부담이 없어요. 그냥 가면 되거든요. 예. 근데 우리는 뭔가를 책임져야 하는, 그래서 그 자녀가 쭉 크고 자라나면요, 이제 어른이 되면 그냥 마땅히 자연스러워요. 부모님의 그냥 하셨던 거 그냥 보고 자라면 그냥 반사역자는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정말 그 목사님 자녀들을 보면 뭔가 예배 중에 뭔가 이렇게 삐그덕거리면 딱 눈빛이 벌써 이렇게 이거 안 되는데 이런 게 있어요. 자, 그렇듯이 지금 이들이 봐오고 배워오고 그들이 닮아왔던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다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그 일순간 그 제사장 두 명을 잃어버렸지만 그 일을 이어갈 수 있는 사람들, 이들이 뭐 얼마나 훌륭한지 안 훌륭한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세우셨으면 그들에게 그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지혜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그 자리에 서게 됐죠. 자, 두 번째, 왜 이들을 세우셨을까? 생각해 보십시오. 형들이 죽었어요. 제사를 드리다가. 그리고 자기가 제사장으로 섰어요. 그럼 이 사람들은 제사를 어떻게 드릴까요? 대충 드릴까요? 목숨을 걸고 드릴까요? 목숨 걸고 드릴 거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세웠으면 그 실수를 또 반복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내 가족이 그래서 죽었네? 여러분 지금 뭐 모르긴 몰라도 엘르아살과 이다말 어떻게 다른 그냥 그 하나님이 정해준 불이 아니라 다른 불 가져다가 막 불 지르고 제사 드렸겠습니까? 절대 그러지 않겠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또 다른 지혜를 얻어요. 나의 실수, 나의 실패, 그것은 나를 더욱더 견고하게 만들 수 있는 통로가 됩니다. 우리가 그 실수와 그 실패가 없다면 우리는 계속 그곳에 넘어질 거예요. 하지만 그 형들의 죽음을 통해서 동생들은 배웠을 거예요. 아, 하나님께 제사는 이렇게 드려야 되는구나. 아, 이렇게 드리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그들에게 가장 큰 교훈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것이죠. 예전에 그러한 이제 글을 읽은 적이 있는데요. 미국의 아무튼 어떠한 뭐 내용 그래요. 아무튼 어떤 큰 되게 비싼 비행기에다가 기름을 이 기름을 넣어야 되는데 저 기름을 넣은 거예요. 예, 경유차에다가 휘발유 넣으면 엔진 다 고장 나는 거 아세요? 예, 제가 한번 그런 경험이 있어요. 제가 한 건 아닌데 제가 중고등부 사역을 할 때 우리 학생이 이제 성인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 차를 끌고 어디 가자. 그래서 그 여자 학생이었는데 끌고 와서 야, 우리 어디서 만나자 하고 갔는데 얘가 안 오는 거예요. 왜 그러냐고 한참을 기다려 안 오는 거예요. 가봤더니 그 기름을 처음 넣어보는 거죠. 그래서 휘발유 차인데 경유를 넣는데 이게 구멍이 안 맞는 거예요. 왜 안 맞지? 노력을 다해서 경유를 다 집어넣은 거죠. 시동을 걸고 하니까 자동차가 폭발하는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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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는 거예요. 그 옥탄가가 다르니까. 그래가지고 어떡하냐 어떡하냐 어떡하냐. 그래서 가가지고 예, 정말 저속으로 그거 다 태웠습니다. 기름. 그냥 펑펑펑펑펑펑펑펑펑펑 그거 기름 다 다를 때까지 다 태웠어요. 차는 굉장히 안 좋았을 거죠. 근데 이제 비행기에다가 기름을 잘못 주입하면 그 비싼 비행기가 확 타버려요. 그래서 그 이제 비행기인데 그거를 잘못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장군이 너무너무 화가 나잖아요. 그래서 너는 이제 나를 죽일 셈이냐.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내어치지 아니하고 다음번에 그래서 기름 누가 담당할까요? 그 사람에게 또 기회를 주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의아해했죠. 그 사람 당신 죽이려고 했었다. 그런 전과가 있다. 어떻게 그 사람을 또 쓰냐. 그러니까 그 장군이 했던 말이 그 말이에요. 이 사람은 한번 그렇게 뼈아픈 상처가 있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두 번 다시 그 실수는 하지 않을 거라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어려움과 시험과 환난과 역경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를 통하여 더 크게 일어나라고요. 여러분, 그 실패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희망을 바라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자, 세 번째, 왜 하나님은 이 두 명 그 동생들을 세우셨을까? 그 제사장 직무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기 위함이겠지요. 형들에 의해서 무너졌던 그러한 예배, 실패했던 예배들이 다시금 회복될 수 있는 그러한 시간. 그렇게 하나님이 그 가문을 통해서 그 가문을 진짜 사랑하시는 거죠. 나에게 또 기회를 주시고 또 그 영광과 회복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정말 나답과 아비후가 실패했지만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하나님께서 또 세우셨다. 아, 그러면 우리가 정말 불행에서 머무르고 그 불행에서 끝나야 할 그 역사가 이다말과 엘르아살을 통하여 회복되잖아요. 그들에게 맡기지 않았다면 막 그래서 아론의 자식들이 죽었다 하고 끝나지만 그들에게 또 다른 회복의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거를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어제부터 저 신약 성경, 신약의 역사를 우리가 살펴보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계속 발견하는 건 그거예요. 아무리 인간이 위대하고 아무리 인간이 훌륭하고 대단해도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을 바꾸어낼 인간이 한 명도 없다는 것. 알렉산더 대왕이 35,000km를 다니면서 세계를 정복했다니까요. 그래도 일순간 죽어요. 알렉산더. 다음 주에 우리가 나눠볼 건데 엄청난 계획과 그 전쟁, 그 막 야망이 엄청났거든요. 그거를 하려다가 그냥 죽어버려요. 되게 허무하게. 예, 그 왕국이 무너져요. 무너지는 거 한순간이에요. 그렇듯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릴 사람은 어떠한 인간도 없습니다. 그러니 나의 삶의 그 현장 속에서, 아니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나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어려운 일이든 그게 좋은 일이든 그게 축복의 자리든 그게 시험의 자리든 어떠한 곳에서도 하나님, 내게 맡겨진 사명은 무엇이고 내가 어떻게 나아갈 수 있을까요? 그 주님의 지혜를 갖고 승리할 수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아론의 아들들, 그 나답과 아비후가 잘못된 실패로 그들은 일순간 아들도 없이 정말 저주받은 죽음을 당했을 거라고 우리는 보여지지만, 아버지, 그것이 또 교훈이 되어서 그의 동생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 제사장의 직무를 잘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그들에겐 또 다른 기회와 또 다른 회복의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얻게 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서 언제나 그 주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바라보고 아버지 그 주님의 영광을 향해 힘차게 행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뜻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삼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